안녕하세요, 코비진스입니다. 가장 핫하고 인기가 많은 아디다스 이지부스트 700 웨이브러너라는 제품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려고 갖고 나와봤습니다. 바로 들어가죠. 박스는 이렇게 700이라고 크게 써져 있죠. 그리고 name tag에는 역시 품번과 사이즈가 적혀 있습니다. 기존의 이지부스트 박스와 다른 점이 하나 있는데, 카니예 웨스트 이름이 빠졌어요. 카니예 웨스트 이름이 적혀 있지가 않습니다. 아마 이 제품은 카니예 웨스트가 참여하지 않은 걸로 추정이 되네요. 제품 한번 봐볼까요? 박스를 열고 짠, 짠. 와우, 바로 이 녀석입니다. 잘 잡히죠? 요렇게 생긴, 아주 특이하게 생긴 그런 제품이에요. 이지부스트 700. 일단 기존의 이지부스트 350이나 750과는 완전 다른 그런 느낌으로 되어 있죠. 기존의 이지부스트 시리즈와는 디자인적인 면에서 공통점이 한 가지도 없습니다. 완전 다 달라요. 완전. 일단 디테일 좀 한번 살펴볼까요? 일단 컬러들이, 원래 기존의 이지부스트들은 컬러들이 좀 단색이 많았죠. 단색이 많고 여러 컬러들이 섞인 게 별로 없었는데, 이 제품은 일단 컬러에서 포인트가 좀 여러 군데가 있습니다. 이런 청록색이 보이고 푸른 색깔, 검정색, 끈이 또 레몬색이에요. 레몬색 끈이 저는 되게 이 제품의 가장 포인트라고 보이는데, 그리고 이제 전체적인 어퍼 컬러는 회색이 들어가 있어서 좀 차분한 느낌이 있고, 또 여기 midsole의 주황색 부분, 이게 저는 가장 마음에 듭니다. 이 주황색 포인트 컬러가 가장 마음에 들어요. 이 컬러가 없었으면은 조금 좀 밋밋하고 칙칙해 보일 수도 있는데, 요 컬러가 들어가서 전체적인 그 컬러 배합에 좀 밸런스가 맞아 떨어지지 않나 싶습니다. 그리고 또 군데군데 스카치 재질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여기 하나, 둘, 그 다음에 이쪽 셋, 이쪽 안쪽에도 넷, 그리고 여기 지금 메쉬 부분, 여기 보이시죠? 여기 메쉬 부분에 그냥 보면 안 보이는데 안쪽에 삼선이 숨어 있어요. 여기가 삼선이 스카치 재질로 숨어 있습니다. 그래서 조명을 터트리면 삼선이 번쩍하고 튀어나옵니다. 인솔은 그냥 되게 평범해요. yeezy라고 기존의 제품들은 써있는데 이거는 그냥 아디다스 로고만 써있는 그런 아주 평범한 그런 인솔의 형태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 안감 재질은 다 메쉬 소재인데 안감 이 뒤축의 형상이 좀 특이해요. 보시면 알겠지만 안쪽으로 좀 파여 있거든요. 이런 거는 좀 저도 처음 봤어요. 이런 식으로 생긴 운동화 형상은 저도 많이 보진 못했는데 안쪽에 이렇게 착용을 했을 때 아킬레스건 쪽을 딱 감싸주는, 딱 들어맞게끔 하는 그런 형태인 것 같아요. 물론 제가 실착을 해보지 않아서 착용했을 때 어떤 느낌이 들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 안감의 형상이라든가 이런 게 되게 좀 특이합니다. 요거는 여러분들이 조금 체크를 이렇게 보이시죠? 요거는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outsole을 볼 텐데요. outsole은 전체적으로 또 내구성을 위한 어떤 그런 부분들이 보이고, 이 제품은 이지부스트잖아요. 부스트 폼이 들어 있어야 되는데 눈으로는 잘 보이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부스트 폼이 그래도 좀 이렇게 구멍 뚫린 곳으로 보입니다. 안쪽에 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지부스트 시리즈 중에 부스트 폼이 가장 숨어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또 달리 말하면 부스트 폼이 보호가 되겠죠. 좀 착용을 하다 보면 부스트 폼이 망가지거나 더러워지거나 할 텐데 이 제품은 제품의 구조상 그럴 일이 조금 덜 할 것 같다. 이게 그냥 외관상으로 봤을 때는 거의 5cm 가까이 될 것 같은데 막상 착용하면 그 정도까지는 아니에요. 일반 이지부스트 350보다도 오히려 좀 더 낮은 듯한 그런 느낌입니다. 제가 정확한 굽 높이는 측정해 보지 않았지만 보는 것과는 달리 그렇게 높진 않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착화감이나 이런 것도 이제 많은 분들 신어보셔서 아시겠지만 기존 이지부스트의 어떤 그런 쫀쫀하고 그런 탄성 있는 그런 쿠션이나 이런 건 아니에요. 그보다는 좀 헐렁한, 좋게 말하면 좀 편한 그런 느낌인데, 그냥 디자인상에서도 그게 좀 예측이 되죠. 이 제품은 또 끈이 있고 혀와 body가 일체형이 아니라서 어떤 그 전통적인 그 스니커의 형상을 하고 있는 제품이라서 어떤 그 피팅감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은 기존의 이지부스트보다는 좀 더 유연하고 좀 편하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사실 이 700 취향은 아니에요. 저는 처음 봤을 때 조금 이질감이 좀 심했거든요. 이걸 어떻게 신지? 이거를 어떻게 코디를 하지? 이게 일단 뭐 이쁘다 안 이쁘다를 떠나서 코디가 너무 어렵겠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뭐 연예인들도 많이 신고 나오고 우리 일반인들도 이제 패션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꽤나 이 제품을 신고 이제 밖에 나가면 볼 수가 있는데, 생각보다 코디가 잘 되더라고요. 제가 걱정했던 거와는 달리 잘 어울려요. 뭐 일반적인 뭐 캐주얼에도 잘 어울리는 것 같고, 심지어 어떤 분은 약간 그 댄디한 코디, 정장 같은 그런 그 코디에다가 이걸로 매치를 한 걸 봤는데 정말 멋있었어요. 아무튼 제가 우려했던 거와는 달리 생각보다 매치가 여러 어떤 패션과 잘 매치가 된다는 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딱 눈에 일단 들어오잖아요. 그쵸? 착용했을 때 신발 쪽으로 눈에 확 들어온다는 그런 또 장점이 있을 것 같아서 아무튼 판단은 뭐 여러분들 몫이니까 저는 일단 여기서 디자인에 대한 얘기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게 재밌어요. 이게 삼선이 숨어 있습니다. 제가 한번 찍어 볼게요. 하나, 둘. <laughs> 보이시나요? 이게 보이나 모르겠네요. 잘 보입니다. 삼선이 딱 보이죠? 이렇게 빛을 받으면 스카치가 번쩍해가지고 삼선이, 숨어있던 삼선이 나옵니다. 아무튼 지금 시세가 아마 개인 매물로 한 6, 70만원대? 뭐 급매 같은 경우는 50만원대도 있는 것 같고, 아무튼 한 60만원대 정도 형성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발매가보다 한 2.5배 오른 건데, 아무튼 뭐 이지부스트 시리즈들이 다 대부분 그 정도 하니까 그냥 단순히 가격만 봤을 때는 비싼 것 같지만 뭐 적당한 수요에 비해서 적당한 그런 시세라고 봅니다. 물론 앞으로 뭐 더 오르게 될지 또 뭐 변동이 있을지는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기존의 이지부스트 시리즈와는 좀 확연히 다른 디자인으로 나왔고, 아마도 뭐 최근 그 어글리슈즈 트렌드를 좀 따라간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그런 또 트렌드를 또 감지해서 급하게 아디다스에서 또 이지부스트 시리즈로 만들어낸 게 아닌가라고 저는 판단하는데요. 뭐 일단 개성이 넘치는 제품인 것 같아서 그 점은 되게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일단 저는 뭐 선호하는 그런 디자인은 <laughs> 아닙니다만은 여러분들이 잘 판단하실 거라 믿습니다. 이 제품을 제 후배가 협찬을 해줬는데, 이 친구도 신발 컬렉터예요. 정말 신발 좋아하고 최근에 어마어마하게 달리고 있는 후배 민수야, 고맙다. 밑에 제가 나중에 한번 정식으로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리뷰 여기까지 마치도록 할게요. 더 좋은 제품들 지금 대기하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구독 버튼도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코비진스였습니다. 안녕! 오.